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운기입니다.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과 관련해서 검찰이 서욱 전 국방장관과 김홍희 전 해경청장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사실상 승부수를 던진 건데요. 영장 발부 여부가 이번 수사 성패를 가를 것 같습니다. 구속영장 과연 발부가 될까요? 오늘 이 내용부터 짚어보겠습니다. 백운기의 시사1번지 출발합니다. 네, 오늘 함께하실 네 분 패널 소개하겠습니다. 김유정 전 의원, 손금주 전 의원, 신인규 전 국민의힘 상근 부대변인, 배종찬 인사이트K 소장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배종찬 소장은 금요일 날 원래 우리 고정 출연이신데 이번 주는 너무 보고 싶어서 일찍 모셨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도 너무 뵙고 싶어가지고 빨리 나왔습니다.
<laughs> 이렇게 좋은 얘기로 항상 아침 시작합시다. 오늘 아침 실시간 댓글을 보내주신 분 가운데 토모님이 이런 글 올려주셨어요.
예.
매일 캐러멜 마끼아또를 먹다가 오늘은 라떼를 주문했는데 오늘은 캐러멜 마끼아또가 아니시네요.
어,
나를 기억해주는 별다방의 예쁜 학생 덕택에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요.
어,
좋죠.
뉴스도 시사도 기분 좋은 소식 전해주시기를, 이런 글 주셨는데 이거 보는 순간에 마음이 좀 따뜻해졌어요.
맞아요. 네.
네.
예.
누군가 나를 기억해 준다는 건 참 감사한 일이죠. 예.
예, 매일 아침에 그 아무 생각 없이 저렇게 주문했을 텐데, 아, 저분은 캐러멜 <laughs> 마키아토 주문하시는 분 기억하고 있었다는 건 고마운 거죠.
예.
아, 예, 그 중요한 게 얼마 전에 저는 또 이제 바깥에서 상당히 지친 시간이었는데 5시쯤, 아, 4시쯤이었나요?
예. 예.
근데 백운기 앵커께서 지나가다가 운전하면서 지나가다 뵀거든요.
야.
아, 베지터 이러면서 손을 흔들어 주셔가지고
<laughs>
아, 진짜 반가우셨겠 예.
네, 힘이 나더라고요. 네, 우리 청취자분들도 힘내십시오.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이 힘 주시고 만들어가는 백운기의 시사 1번지입니다. 유튜브 실시간 댓글 그리고 문자메시지 샵 2315로 의견 보내주시면 저희가 전지현 씨 BHC 치킨 쿠폰 그리고 자연주의 화장품 글래머 클렌징 폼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김유정 의원, 클렌징 폼이 맞아요?
네.
폼 클렌징이 맞아요?
두 개 다 혼용해서 씁니다.
다 쓰는 거예요? 예.
예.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시사1번지 1주년을 맞이해서 저희가 오행시 공모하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보내주고 계십니다. 다음 주 월요일까지 보내주십시오. 저희가 그 다음 날 1주년 되는 날 두 분 선정해서 크루즈 선도 여행사 롯데관광에서 제공하는 400만 원 상당의 2인 크루즈 여행권 각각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우수 오행시 20분을 뽑아서 임플란트 판매 세계 1위 오스템 임플란트 제공하는 기능성 치약 칫솔 세트 드립니다. 손금주 의원 왜 눈이 그렇게 커지세요?
저희도 해도 되는 건가?
그럼요, 그럼요. 예. 화요일 패널들은 자격이 없습니다. 그분들이 심사위원이니까.
아, 그러네요.
<laughs> 예.
<laughs>
또 그리고 제작진들 함께 엄정하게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아주 재밌는 시사 1번지 오행시가 왔는데 이분 한번 소개 좀 해볼까요? 우리 베지터가 한번 띄워주실래요?
시.
글을 쓰신 분은 그 아이디가 지지엄마예요. 지지엄마.
아, 예.
시사 1번지 얘기하면 남편에게 바치는 오행시를 쓰셨어요.
네. 시.
시집 잘못 와서 사랑도 못 받고 일만 죽어라 하고 번듯하게 살고 팠는데 지금 이 모양 이 꼴로 산다.
사. 일. 번. 지.
<laughs>
<laughs> 아.
마음이 아프다.
네.
<laughs> 네.
짠해지는데요, 마음이.
네.
예.
일단 시사 1번지 오행시 후보작으로 올리고 위로하는 차원에서 제가 어머니니까 클렌징 폼 선물 드리도록
예.
네.
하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축하드립니다.
<laughs>
예. 김수한무 거북이와 두루미, 이거 이름 긴 이름이시죠?
네, 그 오래 사는 사람 이름 김수한무, 거북이와 두루미 그거죠.
예. 예. 이분은 우리 앞광고 패러디를 하신 건데요. 자네들 장인도 오전 11시에는 버스삼아 시사 1번지를 듣는다네. 우리 노부부 크루즈 여행하는 게 꿈이었는데 때마침 1주년 기념으로 크루즈 상품권을 준다 하니 왠지 탈 것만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드네. 상품권 타면 돼. 우리 사이들한테 전지현 씨, BHC 치킨 12마리씩 쏨새. 네. 근데 오행시를 보내셔야죠. <laughs>
<laughs> 시간 되면 제가 한번 해볼까요? 오행시요?
지금 하실 수 있어요?
예, 예, 바로 하겠습니다.
제가 그러면 한번 드릴게요.
예, 예.
시,
시시한 방송이 많지요.
사.
사소한 방송도 많아요.
좋아요, 현재까지.
예.
1,
1번지 같은 프로그램 어디 없을까요?
번,
번거롭겠지만
지.
지금도 나중도 시사 1번지로 주파수 고정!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아니,
예, 우리 자랑 여기까지 하고,
네.
예.
자, 좀 무거운 주제로 넘어갑시다. 검찰이 그동안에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 수사를 해왔는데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일단 첫 번째 대상이 서욱 전 국방부 장관 그리고 김홍희 전 해양경찰청장인데요. 이 구속영장 청구, 더군다나 어제 이제 국감하는 당일인데 검찰이 그렇게 또 청구를 해서 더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마침 법률가 두 분이 계시니까 잘 됐습니다. 손금주 의원께요. 지금 두 사람한테 구속영장 청구한 거는 어떤 혐의입니까?
지금 직권남용 허위공문서 작성죄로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취지는 그 서해 공무원이 자진 월북한 것이냐 아니냐가 사실 쟁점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그 당시에 그 사건을 검토하는 상황에서 서해 공무원이 자진 월북했다고 볼 수 있는 자료들도 있었고 그렇지 않다고 볼 수 있는 자료들도 있었다는 거예요.
예. 예.
근데 그 당시 그 서욱 장관, 김홍희 청장이 자진월북으로 볼 수 없는 그에 반하는 자료들은 폐기하고 그 자진월북으로 볼 만한 자료들로 허위 공문서를 작성했다. 이것이 지금 혐의입니다.
그 정도면은 구속영장을 청구할 만한 사안이 되는가요?
어쨌든 그 국가기관이 공무원에 대해서 보호를 해줘야 되는데 그 공무원의 월북과 관련해서 만약에 사실에 반하는 정책적 목적 때문에 사실을 은폐했다고 하면 그 부분은 굉장히 큰 범죄죠.
예.
그리고 그것이 명확하게 밝혀지는 증거가 있다고 하면 그거는 뭐 구속영장을 청구할 수도 있는 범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면 우리 손금주 의원께서는 항상 적중률이 높으시니까 <laughs> 발부 가능성 어떻게 보십니까?
아하. 근데 지금 상황에서 이 건은 좀 어려운, 아니 제가 이제 발부가 된다 안 된다 판단하기 좀 어렵습니다.
예.
이준석 대표 건은 사실은 굉장히 명확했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판단하기가 쉬워서 뭐 인용 기각 그런 부분들을 정리할 수가 있었는데 이 건에 있어서는 지금 팩트 자체가 정리가 잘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검찰이 가정한 것이 그런 것이지 실제 법원이 봤을 때 검찰이 가정한 스토리대로 서욱 장관이나 그 당시 김홍희 청장이 개입했다고 볼 수 있느냐에 대한 증거가 명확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예.
제가 봤을 때는.
예. 예.
물론 그 서울중앙지검장은 어제 나와가지고 충분히 자기들이 자료를 가지고 있다는 취지로 얘기를 하는데 자꾸 그 정부의 정책 결정, 어떤 대북 관계에 있어서의 판단 과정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 좀 색안경을 끼고 그 판단에 대해서 자꾸 사법적인 잣대를 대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탈북 어민 북송 문제라든가 이 서해 공무원 피격, 이 서해 공무원에 대한 월북 처리 문제.
예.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명확한 증거를 갖고 있는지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전 정권의 주요 인사들에 대해서 검찰이 수사하면서 구속영장을 청구한 것은 상당히 비중이 있는 그런 수사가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그런데 지금까지 과연 그런 식으로 월북을 조작을 했고 그랬다 하는 사실들이 몇몇 뭐 수사 과정에 나온 보도들로 제기가 되기는 했지만 와, 이렇게 했나라고 확인된 정도 수준의 보도는 별로 못 본 것 같은데 말이죠.
그렇죠. 네, 네. 그런 증거는 명확하지 않은데 공교롭게 그 당시에 뭐 보고서를 삭제했다고 하더라도 그 삭제된 보고서의 내용이 그러니까 일부러 이 월북으로 하는 정황을 만들기 위해서 삭제한 것인지를 연결시켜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 자료들은 좀 충분하지 않지 않냐. 그리고 무엇보다 전 장관이고 전 경찰청장인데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고 볼 수 있느냐.
예.
이미 자료들은 다 정부 안에 있는데 그래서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고 볼 수 있느냐. 그래서 구속사유가 저는 충분하진 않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신인규 변호사 의견을 좀 들어보고 싶은데 일단 영장 발부, 그러니까 영장 청구 사안이 된다고 보십니까?
저는 이제 뭐 사실 영장이라는 것은 무슨 범죄 유무죄를 따지는 게 아니고요. 이제 수사 과정에서 이제 인신을 구속할 필요가 있을 때 이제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건 좀 구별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예.
저는 원칙적으로 이제 전 정권에 대한 수사를 우리가 상기해 보면 과거에도 뭐 대북 송금 특검도 있었고요. 그리고 적폐 수사가 가장 대표적이었죠. 그리고 이번에 이제 이런 서해나 동해, 뭐 북송 사건 뭐 이런 것들에 관한 지금 수사들인데 사실 굉장히 좀 신중할 필요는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왜냐하면 정쟁화될 우려가 상당히 크고 또 처벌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찬반에 대한 논의가 좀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접근을 해야 된다고 보고요. 그러나 저는 사실 수사나 조사에 성역은 없다고 보기 때문에 그 누가 됐든 간에 저는 가리지 않고 단계를 밟아서 저는 조사와 수사는 필요하다, 이제 그런 입장이고요. 이제 그 지금 서욱 장관이나 김홍희 청장에 대한 지금 영장이 청구된 건데 영장에 대해서는 이제 범죄의 중대성 이제 그런 것이 필요하고요. 또 이제 도주 우려나 증거 인멸 우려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판단 기준으로 작용을 합니다. 근데 사실은 범죄 이게 중대한 건 맞죠. 근데 중대한데 만약에 그런 뭐 예를 들면 명확한 증거들이 이런 게 다 나와서 이미 검찰이 영장을 청구했다 그러면은 영장 발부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면은 사실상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도주 우려가 있는 경우도 아니고요. 그리고 증거를 인멸하기에도 아까 우리 손 의원님 말씀하셨다시피 이 범죄의 특성상 이미 다 자료가 지금 정부 안에 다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저는 영장을 발부될 가능성은 좀 낮지 않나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럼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검찰이 그동안 이제 쭉 수사를 해왔을 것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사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구속영장 자체가 범죄 유무를 따지는 것은 아니지만, 유무죄를 따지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대체로 구속영장 청구했을 때 느끼는 감정이, 아, 검찰이 확실하게 범죄를 확신하고 있구나, 범죄 사실을 그랬다는 생각을 들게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시점상으로 지금이 어떤 그 수사의 마지막 단계 그렇게 와 있다고 보는 걸까요?
글쎄요, 이제 아무래도 실무자 선에서 어디까지 지금 조사를 했는지는 일단 잘 모르겠고요. 근데 일단은 지금 서욱 장관이나 김홍희 청장을 수사를 했다는 것은 이제 그 윗선으로 이제 뭐 박지원 원장이나 뭐 여러 가지 그 윗선들 있지 않습니까?
네.
그 안보 실장이나 그래서 이분들로 이제 올라가기 위한 이제 검증 그 징검다리로 저는 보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지금 이 검찰이 의지를 가지고 지금 수사를 하고 있다고 볼 수 있고요. 사실 여기서의 핵심은 아마 이제 문재인 전 대통령에 대한 이제 수사를 그러면 하는 것이냐 마는 것이냐, 지금 이게 아마 관건일 텐데 성급하게 접근해서 저는 안 된다고 보고요.
예.
정말로 이 관련자들 중에서 누가 책임이 있는지를 좀 핀셋으로 좀 가리는 좀 그런 절차가 좀 명확히 필요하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법사위에서 활약하셨던 김유정 만주 변호사님.
저는 법사위는 안 하고요.
아, 법사위는 아니고.
행안위와 교가위 했습니다.
예.
여가위 하고요.
근데 왜 만주 변호사라고 그래요?
저요?
예.
원체
무슨 자격으로?
지난번에
아는 게 많으십니다.
<laughs> 말씀드렸다시피 그 동료 의원들의 모든 재판에 의리방청했고요.
<laughs>
<laughs> 그리고 수없이 면회를 갔고요. 그래서 그런 경험들을 많이 했기 때문에 만주 변호사라고 해주셨는데 잊어버리셨나 봐요.
어떻게 보십니까? 이 검찰 영장 청구 시점이라든지 의도라든지.
네. 감사원 사무총장이 TV 보다가 기분 나빠가지고 감사 착수한 거잖아요. 감사 시작한 것도 위법성이 너무 농후하고 결과를 발표한 것도 매우 위법적인 것인데 과연 이제 이 감사원이 검찰의 이 수사를 굉장히 도와주려는 그 자료를 송부한 느낌이 들고요. 첫째는. 그리고 두 번째는 자진월북이라고 단정할 수 있는 근거가 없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그 말은 다시 역으로 생각하면 감사원에서도 자진월북이 아니라고 확정을 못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태 나왔던 것에 이제 한두 가지가 더 몰랐던 사실을 알게 했던 부분이 있잖아요. 한자가 적힌 조끼를 입고 있었다랄지 그런 것들은 몰랐던 사실인데 라고 국민들이 의아해하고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 수없이 많은 회의를 했고 관련 그 NSC 포함해서 참석을 했던 박지원 전 원장도 본인도 처음 듣는 이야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한 것들은 규명이 돼야 되겠지만 이것도 SI의 그 군첩보에 들어있는 그런 내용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거를 그 당시에는 보고를 왜 못했는지 아니면 의도적으로 이제 이거는 할 필요까지는 없겠다라고 판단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시시콜콜 이런 것까지 다 그 얘기를 하면서도 감사원에서도 특정적으로 뭔가 그 이상의 얘기는 못하고 있는 그런 부분 때문에 검찰에서 서욱 전 장관이나 전 해양경찰청장에 대해서 영장까지 청구한 거는 굉장히 무리한 수사다 저는 이렇게 보고요.
전직 장관이나 해양경찰청장이 주소지도 분명한데 어디로 도망을 갈 것이며 이제 와서 무슨 문서를 2년 전 문서를 어디서 찾아서 삭제를 할 수 있다는 것인지 어떻게 증거인멸을 한다는 것인지 검찰은 굉장히 이건 무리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아마 이거는 부메랑 돼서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지금 노영민 비서실장 전 비서실장도 <clears throat> 검찰이 소환을 했는데요. 그러면 김유정 의원께서는 검찰 수사의 최종 종착지가 문재인 전 대통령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그걸 노리는 수사라고 모두 그렇게 인식하고 있는 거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감사원에서도 훅 찔러봤다가 서면 조사하다가 다시 걷어들이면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별 실익이 없을 것 같아서 철수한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거 말이 안 되는 거죠. 감사원이 그런 식으로 시스템도 없이 주먹구구식으로 사무총장이 감사원장도 제끼고 그렇게 나 기분 나빠서 이거 해야 되겠어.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감사원의 위상을 스스로 무너뜨리고 있다 이렇게 보고요. 그것만 보더라도 실익이 없어서 거둔다? 간보기 감사도 아니고 말이죠. 그런 점에서 타겟은 문재인 전 대통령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배종찬 소장 시각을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요.
예, 저는 다분히 프레임적 성격이 강하게 작동하고 있다.
이번 수사가요.
왜냐하면 예, 일련의 연결고리를 보면은 문재인 전 대통령도 겨냥한 것이겠지만 김문수 위원장의 이런 발언들을 정진석 비대위원장이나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이나 주호영 일련의 핵심 인물들이 힘을 실어주고 있거든요. 이건 프레임 전쟁입니다. 그러니까 친일 국방 이야기를 하니까 이제는 종북 프레임으로 거세게 밀어붙이고 북송 어민과 관련해서는 노영민 전 대통령 비서실장 비롯해서 지금 검찰의 경우에도 저도 이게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되는 것은 서욱과 또 전 국방부 장관과 김홍희 전 해경청장이 사실은 다른 더 핵심적인 인물도 있지 않습니까? 서훈 전 안보실장이나 박지원 전 국정원장이나. 그러나 국방부나 해경을 더 먼저 밀어붙이는 이유는 뭘까? 이들에게서 뭔가가 근거가 포착되면 더 정권 깊숙이 수사에 들어갈 수 있고 결국 여론의 또 공감대를 얻어낼 수 있다. 이런 판단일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그게 아까 이제 신인규 변호사 말씀하신 징검다리라는 거죠.
예. 그런데 가만히 보면은 우리가 누군가를 구속할 때도 국방부 장관과 전 해경청장이거든요. 이들이 뭔가 신분상에 확인되지 않거나 불확실성이 있는 요소가 있나요? 가령 도주의 우려가 있거나 추가적으로 더 이상 더 은폐하거나 폐기하는 그런 증거가 있을 법하거나 또는 아직까지 이것은 확인 중인 것이거든요.
서해 피살 공무원 관련 건도 그렇고 북송 어민 관련 건도 그렇고 더 정확히 팩트를 확인해야 되는, 심지어는 저도 최근에 확인하게 된 게 중국 어선에서 구조를 해서 한자로 표기되어 있는 구명조끼부터 저도 전혀 듣도 보도 못했던 이야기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박지원 전 원장도 아, 그거 몰랐다, 들어본 적이 없다라고 이야기한다면 여기 두 분의 법조인이 계시지만 이런 부분을 명확히 한 다음에 누가 보더라도 구속영장이 발부됐을 때 아, 저만 하면은 구속될 수밖에 없겠네, 이게 타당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렇지 않은 상황에서 왜 그럴까? 저는 밀어붙인다라고 하는 이 속성이 상당히 강하게 드러나고 있고, 그것은 이 프레임 전쟁에서 결과적으로는 김문수 위원장의 발언, 그것이 지금 검찰의 수사 그리고 문재인 전 대통령을 향하고 있는 것 아닌가라고 밖에 볼 수는 없는 것이겠죠.
배종찬 소장 말씀은 지금 듣기에 따라서는 검찰 수사가 약간 정치적인 성격을 띠고 있다 이렇게 들릴 수 있는데, 검찰이 수사한 내용을 정치권이 이용하는 것과 검찰이 정치적인 어떤 의도성을 가지고 수사하는 것은 전혀 다른 거거든요. 근데 검찰의 지금 수사가 어떤 프레임 하에서 움직인다고 보신다는 겁니까?
그럼요. 그렇게 보이는 거죠. 중요한 것은. 왜 그러냐면은 뚜렷한 근거가 있다. 서욱 전 국방부 장관이나 김홍희 전 해경청장이 그런 것이 확인이 됐다. 그러면은 누가 보더라도 저러다가는 자칫 더 근거가 증거가 소멸될 수도 있겠구나, 구속해야 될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판단할 텐데 다수의 국민들이 중도층 비롯해서 진영에 서 있지 않은 국민들이 그렇게 판단할까? 지금 송경호 서울중앙지검장의 이야기도 지금 대체적으로 보면은 구체적인 답변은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인식이 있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신인규 변호사 일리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도 이제 이런 수사의 호흡을 좀 봤을 때 이게 조금 가쁘게 숨을 쉬는 느낌이 좀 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사실 이 문제가 처음 나왔던 게 한 두세 달 됐죠. 그 전에도 한번 정치적으로 한번 세게 붙었다가 이제 수면 아래 싹 가라앉았습니다. 그러다 이제 갑자기 이제 장관급과 이제 청장에 대해서 구속영장이 딱 청구가 되다 보니까 많은 국민들께서도 갑자기 이거 좀 너무 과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분명히 있고요. 저는 살짝 우려스러운 것이 만에 하나 뭐 실무자들이나 누군가가 정말 범죄 혐의가 포착이 돼서 뭐 구속이 됐다거나 여러 가지 뭐 확인이 된 다음에 조사하고 또 그 다음에 영장을 친다 그러면은 좀 이해를 할 수 있겠는데 이 갑자기 구속영장을 딱 쳤을 때 이 기각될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럼 이렇게 됐을 땐 또 무리한 수사라는 또 프레임에 또 빠지게 돼서 오히려 정말 이 정부가 정말로 그 소위 말하는 비리나 또 부정부패에 대해서 수사해야 될 것들까지도 오히려 보복 프레임으로 더 묶여버리는, 그러니까 해야 할 일을 오히려 제대로 못하게 되는 이런 상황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좀 신중해야 된다는 입장이고요. 또 특히 또 전 정권에 대한 뭐 수뇌부, 지금 뭐 징검다리로 설명드렸습니다만 그 다음은 이제 박지원 원장이나 서훈 실장, 그리고 그 다음이 바로 문재인 대통령이거든요. 지금 노영민 비서실장 같은 경우는 이미 지금 검찰에 출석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조금 속도가 빠른 느낌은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조금 숨가쁜 것 같다.
검찰 입장에서는 일단은 이제 구속을 시켜놓고 수사를 하는 게 훨씬 편하죠.
편하죠. 예.
그리고 또 수사 방향을 정하는 측면에서도 뭐 그게 더 편할 것 같은데 일단 급한 부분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걱정되는 부분은 뭐 서울지검의 송경호 지검장이나 이런 사람들이 한두 번 이런 수사를 하는 사람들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문정권 초창기에 적폐 수사가 한참 있었지 않습니까? 적폐청산. 그때도 수사를 했던 사람들이라서 이제 어찌 보면 이런 부분들 수사하는데 선수들인데, 아, 이렇게 이런 표현을 써도 되나요? 방송 중에?
선수요?
<laughs> 근데 제가 봤을 때 자꾸 검찰이 이런 정치적인 이슈에 정책적인 판단들에 그 세부적인 절차에 개입해서 사법권에 칼날을 들이대는 것이 바람직하냐, 이 본질적인 부분에 좀 문제 제기를 하고 싶습니다.
예. 사실 이번 이제 검찰의 수사 과정에서 우리 국민들이 새롭게 들었다고 할 수 있는 것은 두 가지 정도인 것 같습니다. 하나는 바로 아까 그 구명조끼에 한자로 써져 있는 구명조끼가 발견됐다라고 하는 것. 그것은 이제 무언가 우리 경비정에는 그 구명정이 없으니까 일단 뭐 바다에 빠졌을 때 중국 어선이 일단 구조해서 중국 구명조끼를 입혀준 것 아닌가라는 추측이 나오고 있는데 그것은 처음 들었던 얘기고, 또 하나는 이제 해경청장이 나는 못 본 걸로 할게 뭐 그렇게 얘기했다는 것이 이제 증언이 나왔잖아요.
네.
네.
그런 부분들은 우리가 처음 듣기는 했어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아무리 대통령을 정점으로 하는 수사라고 해도 그래도 전 국방장관이나 해경청장은 전 정부 고위직 아닙니까?
그렇죠.
바로 구속영장 청구하니까 보는 입장에서는 헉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아, 이거 좀 너무 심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먼저 들죠. 저도 그런, 예, 그래서 그런데다가 마치 이건 감사원하고 짜고 친다는 그런 짬짬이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게 하는 이유가 감사원에서 발표한 것이 한 20명 정도를 전직 장관이 몇 명입니까?
벌써 여기까지 왔나 싶더라고요.
그중에 이인영 통일부 장관까지 다 들어가 있잖아요. 그분을 해가지고 뭐 그 수사 의뢰하고 이미 수사가 진행 중인 사안에 대해서 특별히 또 수사 의뢰를 감사원이 하는 이런 웃지 못할 황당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런 점에서 이건 좀 무리하다라고밖에 볼 수가 없고요. 그 내용들도 그래서 한자 조끼를 적힌 조끼를 입었는데 어떻게 됐다는 것인지에 대한 설명도 누구한테도 들을 수가 없잖아요, 저희가. 그러니까 그런 모든 것들이 이제 이게 과연 이게 재판으로 밝혀질 수 있을 것인가라는 것도 하나의 걱정거리이기도 하고요. 이게 저는 구속이 된다고 하면 정말 저는 민심이 저는 위반이 될 수 있다 생각합니다. 영장이 기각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구속이 되면 민심 위반되는 건가요? 기각이 되면 민심 위반되는 건가요?
그렇죠. 구속이 되면 민심 위반이죠. 이거는 좀 너무 과하다. 과유불급인데 이건 좀 정도가 심한 거 아니냐라고 볼 수밖에 없죠, 지금.
저도 하나만 더 지적드리고 싶은데 이게 수사라는 게 굉장히 좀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습니까? 인신 구속에 관한 것이고 특히 이런 정치적인 쟁점화될 수 있는 사건 더 조심해야 되는데 전 두 가지 측에서 지적을 하고 싶어요. 첫 번째는 수사팀 세팅입니다. 그러니까 수사감사팀 세팅을 보면은 지금 유병호 사무총장이라든지 뭐 한동훈 법무부 장관, 이원석 총장, 뭐 지금 송경호 지검장 다 윤석열 총장 시절에 같이 일했던 분들이 아무래도 지금 이 세팅이 돼 있고 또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가 있기 때문에 이런 팀 세팅에서도 많은 신뢰를 담보하기 어렵고요.
예.
그렇다면 수사 방식이라도 좀 더 조심했어야 되는데 지금 감사원에서 뭐 문자 노출이라는 것이 또 나오다 보니까 국민들한테 상당한 의구심을 자아내고 있고요. 또 하나는 구속영장을 이렇게 바로 청구한다는 것이 좀 속도가 빠르면서 더 큰 오해를 일으킬 수 있다. 그러니까 이것이 기각이 되든 저는 인용이 되든 간에 어떠한 정치적 파장이 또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검찰이 이렇게 동원되는 것은 상당히 좀 우려스럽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예.
여기서 중요한 건 그것입니다. 과연 이런 국민들의 여론을 의식하고 있느냐. 때로는 우리가 법이 여론을 굳이 의식할 이유는 없는 것이겠죠. 법적 기준에 의해서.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국민들의 여론에서 파장과 논란이 야기된다면 그건 문제거든요. 그런데 저는 지금 현재 프레임 전쟁하에서는 여론을 의식하지 않고 있다. 지금 검찰도 이것이 가져올 감사원의 중간 발표 이후에 과연 구속되거나 하는 이런 사안에 대해서 국민 여론이 어떻든 별로 의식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최근 방송에서 가장 많이 질문받는 게 김문수 위원장에 대한 거취가 어떻게 될까 이 질문을 받거든요. 저는 데이터상으로는 분석이 안 됩니다. 대통령이 오히려 경질이나 조치가 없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의 국정 운영 스타일을 보면 그 이야기는 지금 검찰도 여론이 어떻든 거침없이 방송에서 뭐라 하든 저는 검찰 하고 싶은 대로 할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근데 이제 이걸 자꾸 이렇게 프레임 이렇게 단정을 하고 이야기를 하면
네.
그렇죠.
오히려 검찰로서도 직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우리가 그렇게 단정할 수는 없고, 다만 이제 어제 국회에서 송경호 서울중앙지검장 상대로 야당 의원들이 이런저런 질문을 많이 했는데 문재인 전 대통령도 조사할 건가 김의겸 의원이 그렇게 질문하니까 송경호 지검장 가정적 상황에 답변 드리지 않겠다 그렇게 얘기를 했지요. 뭐 여러 가지 질문들 박지원 전 국정원장, 서훈 전 안보실장도 다 마찬가지로 답변을 했고, 이런 얘기가 좀 눈길을 끌더라고요. 김의겸 의원이 YS 때 검찰을 출입했는데 한겨레 기자 출신이죠. 서울지검 모 차장검사가 우리는 미국 개다. 물라면 물고 물지 말라면 물지 않는다고 했다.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송경호 지검장이 그건 그분들 얘기다. 그렇게 얘기했는데 이런 인식을 심어준다면 그 문제가 되겠죠. 네. 일부에서는 검찰의 영장 청구 관련 내용 다뤄봤습니다. 잠깐 전하는 15 듣고 이어가겠습니다.